혼잡한 카페에서 휴먼님은 주변의 웅성거림 속에서도 고립감을 느낍니다. 연구에 따르면 도시 환경에서 칠십 퍼센트의 사람들이 익명성 속에서도 관찰당한다는 감정을 경험합니다. 이는 뇌의 편도체가 위협을 과잉 탐지하는 생존 메커니즘으로 실제 위험보다 사회적 불안을 유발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서울대 연구팀은 이러한 현상을 도시적 자기참조 증후군으로 명명했습니다. 낯선 사람의 사소한 행동, 고개 돌림, 휴대폰 확인이 휴먼님에게는 자신을 평가하는 행위로 왜곡됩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주의편향이라 부르며 불안감이 높은 사람일수록 중립적 단서를 위협으로 인식할 확률이 세 배 높습니다. Journal of Abnormal Psychology 이천이십이. 뇌의 전전두엽이 제어 기능을 상실하면 실제와 상상의 경계가 흐려집니다. 뇌는 위협으로 인지한 상황에 반투명한 심리적 보호막을 생성합니다. 신경과학 연구에 따르면 편도체가 활성화되면 시각 피질이 주변을 흐리게 처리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Nature Neuroscience 이천이십일. 이는 생존을 위한 고대 뇌의 유산으로 실제로는 주변 팔십 퍼센트의 시각 정보가 차단됩니다. 하지만 이 방패는 종종 오해를 증폭시킵니다. 낯선 사람이 실제로는 무관심하다는 사실을 깨달을 때 뇌의 기저전 영역에서 도파민이 분비되며 안도감이 발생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카이스트 연구에 따르면 사회적 불안 경험 후 현실을 재확인할 때 전두엽 편도체 연결 강도가 사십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는 신체적 위기 회피와 동일한 신경회로가 작동함을 의미하죠. 오해가 풀린 순간의 심박수는 평균 십이 퍼센트 감소합니다. 이러한 착각은 결함이 아니라 높은 상황 감지력의 증거입니다. 임상심리학 연구 제이피에스피 이천이십사에 따르면 사회적 민감성이 높은 사람들이 위험 상황을 영 점 삼 초 더 빨리 인지합니다. 마음챙김 훈련은 이러한 특성을 과잉 경보에서 정밀 레이더로 전환할 수 있죠. 당신의 뇌는 단지 더 섬세한 안테나를 가졌을 뿐입니다. 카페를 나서며 빛을 맞는 모습은 새로운 인식의 상징이 됩니다.